자, 우리 렘넌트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추석 동안 어디 갔다 왔어요? 할머니, 할아버지도 만나고? 아, 그랬구나. 집중도 오고? 어, 오늘은 저기 부산에서도 먼 곳에서 온 친구들도 있어. 우리 같이 인사하자. 우리 뭐라고 인사할까? 안녕하세요 할까? 어, 만나서 반갑고 축복해. 이렇게 얘기해 주자. 시작. 만나서 반갑고 축복해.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셔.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셔. 그리고 이번에 나를 축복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 그리고 너를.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셔. 맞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축복으로 우리가 모인 줄 선생님은 믿고 있어요. 오늘은 지난주는 등불 이야기 했었죠. 등불. 촛대를 만들라고 하셨는데 오늘은 선생님 아까 기도 속에서 얘기했어. 뭐였을까? 어, 옷이야. 옷은 옷인데 누구의 옷인지 한번 우리 그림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누구지? 얘들아 누구예요? 제사장. 제사장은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 제사장일까? 아, 제사를 맡은 사람. 그럼 왜 제사장은 제사를 누가 맡으라고 하셨을까? 하나님이 왜 제사장에게 제사를 하라 그랬을까? 응? 죄가 있는 자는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하나님 너무 사랑하지만 죄가 가로막기 때문에 예배 드릴 수 없어. 그래서 제사장을 통해서 그 죄를 하나님께 용서받고 예배 드릴 수 있는 통로를 열어주고 그 역할을 맡은 자가 제사장이야. 자, 제사장 옷이 멋지다. 그치? 파란색 보석도 많이 달려있고 어, 모자도 있어. 자, 이제 선생님 말씀 우리 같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제사장의 옷이라는 말씀인데 아까 찾아보니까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에서 하나님이 거룩한 옷을 지으래, 만들래, 거룩한 옷. 그리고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래. 이 옷을 누구에게 입히라고 했더니 하나님이 맡기신 제사장 직분을 행할 사람에게 입히라고 했어. 이 옷은 그냥 선생님이 입는 옷, 너희들이 입는 옷과 조금 달라. 이것은 제사장의 옷이에요. 오늘 말씀은 제사장의 옷입니다.
헉! 얘들아, 군인들은 무슨 옷을 입어? 갑옷? 오, 옛날 조선시대 갑옷. 군복, 군인의 옷을 입지. 어, 그러면 비행기 운전하는 파일럿은 무슨 옷을 입어? 파일럿 옷. 오, 또 이번에 의사 선생님은? 의사 옷. 그치? 그 맡긴 것에 대한 직분, 그 역할에 맞는 옷을 입는 거지. 맞아. 그러면 하나님이 제사장의 옷은 누구에게 입으라 그랬을까? 제사장. 그럼 제사장이 누군지 우리 알아야겠지. 자, 우리는요, 모든 사람은 하나님 말씀에 죄를 범하였대. 죄. 태어나면서부터 우리는 하나님을 모두 떠나 태어났어. 그걸 원죄라 그래. 원죄. 그, 근데 그 원죄는 아무도 해결할 수가 없어. 그래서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만나지도 못해. 너희는 하나님을 어떻게 알게 됐니? 예수님을 어떻게 알게 됐어? 태어나서 바로 짠 하니까 하나님, 아, 하나님, 아, 예수님 이렇게 알았어요? <laughs> 그러면요, 누구한테 들었어요? 엄마, 아빠, 할머니. 맞아. 누군가에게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듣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 듣게 돼서 우리가 알게 된 거지만 모든 사람은 하나님을 처음부터 알지도 만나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태어나. 그게 하나님 떠난 상태야. 근데 그 하나님 떠난 상태를 하나님은 그냥 두지 않았어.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해. 왜? 하나님 형상이거든. 그리고 우리 친구들을 이 세상 만들기 전에 이미 너는 내 거야. 너는 내 자녀야 하고 도장을 쾅 찍었어. <laughs> 그걸 인치셨다 그러거든. 너희를 넌 내 자녀야. 어. 약속하고 약속하셔서 말씀에 있어. 너희는 그냥 태어난 게 아니라 이미 하나님 자녀로 택함 받은 자녀로 이미 선택돼서 태어난 하나님 자녀예요. 자, 근데 그 자녀들이 구약 시대는 하나님을 만나려고 보니까 죄가 있어. 어떡하지? 죄가 있으면 하나님을 예배 드릴 수가 없는데, 죄 없으신 하나님 갈 수가 없는데. 그래서 성막을 만들라고 했죠. 그 성막에서 하나님이 제사장을 통해서 이 사람이 지은 죄를 동물에게, 우리 그때 봤었죠. 번제단 봤었죠. 기억나죠? 사진. 그래서 내 죄가 이 죄 없는 양과 동물들에게 전해지고 이 동물들을 각을 떠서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죠. 그럼 예배를 드리는 거잖아. 그 역할을 했던 사람이 제사장이야. 제사장. 그럼 지금의 제사장은 누굴까?
목사님? 어, 목사님 또. 자, 예전에 구약시대에는 그 역할을 제사장만 하나님이 따로 택한, 너는 제사장 지파에, 넌 제사장 직분을 맡은 자야. 넌 특별한 뽑은 자인데, 자, 이것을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시면서 이제는 양을 피로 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다 이루었다. 이 문제 끝냈다. 라는 그것을 마음으로 믿는 사람들, 믿는 모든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나의 주인이 맞아요 하고 믿음, 영접한 자들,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얻은 모든 자들은 짜자잔, 어려운 말로 만인 제사장이 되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 만인, 이는 사람이야, 사람. 모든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믿은 모든 하나님 자녀는 제사장이래. 우리가 제사장이래, 하나님은. 어? 내가 제사장? <laughs> 어? 내가 제사장이래. 어? 어떻게 내가 제사장이 됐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한 나는 제사장이 된 거야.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지금 제사장이야. 왜? 너희 안에 성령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기 때문에 너희의 죄가 없어. 하나님 보시기에 깨끗하다. 의롭다. 너희가 열심히 하고 너희가 착한 일을 해서 착하고 깨끗하고 의로운 게 아니라 너희는 전적으로 하나님 만날 수 없지 타락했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와서 너희를 의롭다, 깨끗하다, 너희는 나의 자녀야 라고 택하여 주신 그 언약을 내 마음에 믿는 이 모든 사람은 제사장이야. 우리를 하나님이 제사장으로 불러주셨네. 자, 그럼 제사장에게 하나님 어떤 말씀을 주셨을까? 한번 볼게요. 근데 이 제사장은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누려야 되냐면 복음이에요. 복음. 얘들아, 만약에 군인이 아, 오늘은 조금 힘드니까 좀 쉬고 집에 가서 잠도 좀 많이 자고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고 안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오늘은 그냥 좀 놀, 놀아보자 하면 어떻게 될까? 어, 군인의 역할을 하는 걸까?
의사 선생님이 아, 오늘은 제가 너무 피곤해서 아픈 사람들을 진료를 못 받겠어요. 오늘은 그냥 제가 좀 많이 많이 좀 일 년 정도 쉬다 올게요. <laughs> 어? 안 되겠지. 그치? 선생님이 아, 저는 오늘 말씀드릴 기분이 아니라서 <laughs> 얘들아, 선생님 갈게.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안 돼. 내 기분 따라, 내 마음 따라, 내 생각대로 하는 게 아니야. 하나님의 제사장에게도 똑같이 가장 중요한 복음이 무엇인지 그 누리는 축복을 먼저 회복하길 원하는 거야. 우리에게, 우리 제사장 된 만인 제사장 우리에게 복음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그걸로 행복하렴 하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셔. 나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던 자야. 어? 선생님, 제 친구 중에 아직 하나님 모르는 친구들 있는 친구, 제 친구 중에 아직 하나님 모르는 친구들, 어, 친척들 주변에 있어요. 오, 있어요. 그러면 그 친구들과 나랑 다른 점은 뭘까? 그 친구들은 화를 많이 내? 나는 안 내고? <laughs> 아니면 내가 좀 더 착해? 걔는 좀 못돼? 그래서 내가 구원받았나? 어? 왜 그 친구들은 아직 하나님 모르고 나는 이 복음을 알고 하나님 자녀가 됐을까? 그 친구들과 나는 다른 게 없어. 똑같아. 우리가 뭘 좀 잘해서, 착해서, 노력을 해서, 열심히 해서 하나님 자녀가 된 게 아니고 그 친구나 나나 똑같이 하나님 떠나 태어나서 저주팔자 사단 운명에 살아야 되는데 거기서 먼저 건져주신 은혜야. 그래서 불신자 친구들, 아우, 쟨 불신자 하나님도 안 믿어서, 이게 아니야. 그들과 나는 다르지 않아. 똑같아. 근데 하나님 은혜로 먼저 구원해 주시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고요. 이 복음 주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사랑을 항상 생각하면서 감사할 수 있는 누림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아, 내가 뭔가 잘해서, 헉, 내가 똑똑하고 예쁘니까, 아니면 내가 특별하니까가 아니야. 똑같아. 모든 사람은 똑같은데, 아, 하나님이 나를 너무 사랑해서 먼저 택한 거구나. 그들을 살리기 위해 나에게 먼저 엄마 아빠 통해서 복음 듣게 하신 거구나. 이거는 감사한 거구나. 선물로 주신 거구나. 이 복음을 제사장 된 우리는 먼저 누릴 수 있는 축복을 우리에게 하나님 주셨어요. 자, 그러면 우리에게 맞아. 이 축복을 누린 우리는 만인 제사장. 나는 하나님 자녀, 나는 제사장이에요. 이 복음을 모르고 답이 없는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할, 그리스도의 언약을 전달할 그들도 나와 같이 복음으로 해방받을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는 제사장이야. 그래서 우리가 이제 현장을 두고 기도하는 거야. 내 주변에 사람들, 또 내 주변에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 아까 친구들 손 들었잖아. 내 친구들 중에 아직 하나님 잘 몰라요 하는 친구도 있잖아. 그치? 그 친구들을 두고 이름을 적어보고 또 생각하면서 기도해보는 거야. 선생님도 이번 주에 어저께 친척이 놀러 왔어요. 근데 너무너무 안타까운 게 어, 이 사람도 렘넌트예요. 렘넌트. 너희와 똑같이 어릴 때부터 예배도 드리고 훈련도 가고 수련회도 가고 해서 어른이 됐는데 이제는 교회를 안 가. <laughs> 에? 어. 어쩌다 그렇게 됐을까? 어릴 때 말씀도 듣고 찬양도 하고 몸찬양도 하고 수련회도 가고 다 했는데 어른이 되고 나서 이제는 나는 하나님이 안 믿어줘요. 나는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지도 않고 이제는 교회도 필요 없어요. 안 갈 거예요. 라고 하는 얘기를 듣고 정말 마음이 많이 아팠어. 어떻게 되다가 하나님 자녀가 저렇게까지 갈 수밖에 없었을까. 그러면서 다른 이야기를 막 영화 본 이야기, 뭐 축구 이야기, 게임 이야기 이런 이야기 되게 많이 하는 거야. 근데 그걸 보면서 선생님 예전에는 아이 무슨 하나님 자녀가 저런 것만 좋아해. 틀렸어. 라고 생각했는데 어제는 기도하다가 아, 저 사람이 지금 많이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서 어려운 말로 방황하고 있구나, 헤매고 있구나, 힘들어하고 있구나 라는 거를 하나님이 마음으로 알게 해주셨어. 진짜 필요한 게 복음인데 그걸 몰라서 다른 걸 열심히 찾고 있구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내가 가장 행복한데 그걸 몰라서 자꾸 일을 통해서 성공하고 싶고 무언가 되고 싶고 그게 안 되고 너무 속상하고 힘드니까 아, 나는 안 돼. 되게 젊어. 그리고 건강해. 영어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는데 불구하고 나는 안 돼. 내 인생은 틀렸어. 이제 끝났어. 나는 이제 아무런 희망이 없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근데 사실 선생님 기도하면 보니까 정말 정말 하나님 만나고 싶어하는 마음이 들었어. 선생님이랑 그래서 민준호 집사님이랑 이제 기도하기로 했어. 기도하면서 만나서 교회와 예수님 믿어가 아니라 그 사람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어떻게 이 사람의 복음이 들어갈 수 있는지 하나하나 우리 인도받아보자.
그래서 포럼을 했어요. 현장. 이 현장을 두고 기도하고 그 사람을 두고 포럼을 했어요. 우리 선생님 집이 안산이잖아. 그래서 안산에는 다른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진짜 많거든. 선생님 집 위층에는 베트남에서 <laughs> 오신 분도 있고 밑에는 어, 중국에서 오신 분도 있고 선생님 친구는 캄보디아, 뭐 우즈벡 되게 많아. 다양하게 많은데 어, 저기 나라 이 사람들도 복음 진짜 필요한데. 근데 선생님 복음을 전해보려고 해도 별로 관심이 없어. 우리 한번 교회 한번 와봐요 해도 음, 별로 안 좋아해. 선생님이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고 목사님이랑 포럼을 했어. 이 현장을 두고 기도하면서 포럼했는데 목사님이 홀로 예배하라고 선생님한테 얘기하셨어. 김지은 선생님 혼자 집에서 하나님께 현장을 두고 예배하세요. 어, 선생님 그걸 언약으로 붙잡고 하고 있어 지금. 혼자 선생님 집에 아무도 없을 때 혼자 앉아서 성경책 펴놓고 찬송 부르고 주기, 어, 사도신경 하고 말씀 찾아보고 또 말씀 찾아서 적어보고 하면서 묵상하면서 기도하고 두고 기도하고 있어. 하나님은 내가 전도하기 이전에 그 현장을 두고 기도하길 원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면 하나님이 하실 거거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에게도 현장에 기도하길 원하셔요. 세 번째, 자, 이 만인 제사장은 예배를 통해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요. 그리고 아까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홀로 예배 드릴 수 있고요. 혼자서도 또 우리 가정에서 가족들과 예배 드릴 수 있어요. 또 지교의 미션홈처럼 현장에서 예배 드릴 수 있어요. 또 교회에서도 우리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어요. 얘들아, 예배가 뭘까? 예배. 예배가 뭐지? 지금 앉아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이게 예배인가? 이것도 예배야. 예배가 뭘까? 예배가 뭘까? 예배가 뭘까? <laughs> 예배는 선생님 생각엔 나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 같아. 음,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내 마음과 생각 모든 걸 하나님께 바라보는 그 시간이 예배 같아. 그리고 온전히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마음과 생각을 또 우리에게 주시는 그 받는 시간이 예배 같아. 결국엔 선생님 예배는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 같아. 소통. 대화하는 것 같아. 우리가 서로 이야기하면 아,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이구나 알게 되고, 아, 이 친구는 이런 걸 좋아하는구나 하고 서로의 마음도 통하고 알게 되고 친해지잖아. 그런 것처럼 예배는 하나님을 우리가 더 아는, 알아가는 거야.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도 우리가 느끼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과 더 친해지는 것 같아.
하나님의 사랑과 그 마음 우리가 알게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또 하나님의 눈물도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예배를 나 혼자서도 누릴 수 있고 또 가정에서 엄마 아빠를 통해서 함께 누릴 수 있고요. 또 현장에서 누릴 수 있고. 그래서 지금 안여진 선생님 집에서 캠프를 하고 있어요, 얘들아. 다락방을 하고 있어서 지난주에는 저기 우리 대학교 현장을 매주 가고 있어. 언니 오빠들 공부하는데. 그래서 두 번째 갔거든. 가서 언니 오빠들을 이렇게 기도도 하고 현장도 밟고, 아 그리고 이 학교 앞에 진짜 필요한 학사를 두고 기도하고 그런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어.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팀으로 묶어서 이 축복을 누리게 하시는 것 같아요. 자, 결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사장의 옷을 입히셨어. 어? 안 보이는데요, 선생님? 아까 그 제사장 파란 옷 아닌데 난 검정색인데? <laughs> 어떻게 입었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벌써 입어놨어. 너희 벌써 제사장 옷 입은 거야, 영적으로. 그럼 기억하는 거야. 나는 누구다? 나는 영적 제사장이다. 어, 나는 하나님이 택한 제사장이야. 우리 가정은 하나님이 택한 제사장이야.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하나님이 택한 제사장 나라야. 라는 딱 자부심을 누렸으면 좋겠어. 어, 난 아무것도 아닌데. 아니야. 그건 내 생각이야. 하나님은 날 그렇게 보지 않아. 하나님 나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보신다 그랬어. 근데 내가 나를 왕처럼 생각도 안 해. 제사장처럼 생각 안 해. 그럼 이 신분과 권세를 누릴 수도 없어. 자꾸 속아서. 딱 결단하는 거야. 하나님, 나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셨죠? 나에게 제사장 옷을 입히셨죠? 그 증거가 뭐냐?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하시죠? 전 이 언약을 믿어요 하고 믿기만 하면 돼, 얘들아. 믿기만 하면 돼. 그게 언약 붙잡는 거야. 너에게 뭘 하라고 하지 않았어. 이 언약을 믿어. 마음에 붙잡고 맞아. 나는 제사장이야. 나는 렘넌트야. 나는 하나님 자녀야. 증거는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함께하고 계셔. 우리 가정의 주인이셔. 하고 믿어. 그게 언약 붙잡는 거예요. 이것을 한 주 동안 우리 친구들 기억하고 묵상하고 또 결단하는 언약의 시간을 누리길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를 왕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시고 존귀한 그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하여 우리를 먼저 선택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 정말 나를 하나님 자녀로 부르셨다는 이 복음을 감사히 누리게 하시고 또 가정과 현장에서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왕인 제사장의 축복을 사실적으로 누리고 또 이것을 소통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